다음 소식입니다. 경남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진 연극단체이자 지역 전문 예술법인인 극단 현장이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공연을 선보입니다. 긴 세월 동안 지역의 문화 현장을 지켜온 선후배 연극인들이 식지 않는 열정으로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습니다. 보도에 황재락 기자입니다.
기차가 서지 않는 시골 간이역. 인적이 드문 간이역을 지키는 역무원 앞에 낯선 사내가 나타납니다.
그 여자를 내 것으로 만들어버렸지. 강제로!
사랑하는 한 여인을 두고 엇갈린 두 남자의 운명과 갈등. 삶은 시작이 곧 끝일 수 있지만 희망의 기다림은 이어진다는 내용의 연극 출발입니다. 이번 공연은 창단 사십 주년을 맞은 극단 현장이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첫 공연 때 선보인 작품. 밀도 있는 배우들의 연기는 좁은 무대를 가득 채우고도 남습니다.
제 나이 또래에 서울에서 이렇게 선생님들이랑 같이 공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.
사십 년 전 창단 공연 때 연출을 맡았던 중년의 연극인은 어느덧 일흔일곱 살의 노 배우가 돼 후배들과 다시 무대를 누빕니다.
우리 후배들하고 이렇게 손을 맞추어가면서 한 작품을 무대에 형상화한다는 게 얼마나 의미 있고 행복합니까?
불혹의 세월 동안 사단법인으로 또 전문 예술법인으로 외양은 바뀌었지만 지역 연극 무대를 지킨다는 열정과 사명감만큼은 오롯이 지켜왔습니다.
주변 사람들하고 나누려고 했던 그게 가장 큰 힘이 아니었을까. 예, 그리고 딴 눈 팔지 않고.
지역 예술인들의 축하 무대가 곁들여지는 극단 현장의 사십 주년 기념 공연은 오는 이십칠 일까지 진주에서 계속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황재락입니다.